독일 프로축구 일, 이 부 리그에 이어서 이번 주에는 삼 부 리그도 개막을 하였습니다. 독일 삼 부 리그는 이번 주말 경기를 제외하고 현재 열 경기 남은 상황인데 승격을 놓고 경쟁이 아주 치열합니다. 삼 부 리그임에도 불구하고 스무 팀으로 리그가 구성이 되어 있는데 현재 일 위랑 십일 위랑 승점이 오 점 차이밖에 나지 않습니다. 물론 현실성이 떨어지는 이야기지만 일 위가 남은 경기에서 다 지고 꼴찌가 남은 경기에서 다 이기면 꼴찌도 승격이 가능한 상황입니다. 바이에른 뮌헨 이 군이 상대한 팀은 잉골슈타트. 살짝 긴가민가 어디서 들어본 것 같은 숫자랄 분들도 분명 계실 거예요. 잉골슈타트는 십육 십칠 시즌까지만 해도 일 부 리그에 있던 팀입니다. 몇 년 안 됐죠? 십육 십칠 시즌에 이 부 리그로 강등된 이후 두 시즌 이 부 리그에 머물다가 이번에 삼 부까지 떨어진 팀입니다. 경기 전에 뮌헨 이 군보다 승점이 일 점 높은 상황이었는데 이번 경기에서 뮌헨 이 군이 승리하면서 승점 사십사 점으로 사 위까지 치고 올라왔습니다. 참고로 분데스리가 삼 부 리그는 승격하려면 최소 삼 위에는 들어야 합니다. 정우영 선수는 이번 경기에서 풀타임 활약을 하면서 뮌헨 이 군 임대 이적 이후 일곱 경기 연속 출전, 네 경기 연속 선발 출전을 하였습니다. 정우영 선수는 어제 미드필더로 출전을 하였는데 측면에도 갔다, 이 선에도 갔다, 삼 선에도 갔다. 패스맵과 뮌헨 이 군 평균 포지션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우영 선수는 어제 경기에서 패스 시도 마흔일곱 개, 패스 성공 서른일곱 개로 패스 성공률 칠십팔 퍼센트를 기록했고요. 전진 패스는 열한 개를 시도해서 여덟 개를 성공시켰습니다. 드리블 시도는 이 회. 그럼 정우영 선수의 어시스트 장면. 야, 정우영 선수가 또 임팩트 있는 도움을 리그가 중단되기 전 이월 이십구일 이십육 라운드 운터하칭전에서 오른쪽 측면에서 상대를 완벽하게 무너뜨리고 도움을 기록했었는데 이번에도 오른쪽 측면 위치는 같습니다.
Vernascht, vernascht. Zack. Und dann der Antritt. Und dann scharf nach innen.
전반 삼 분 만에 앞에 있는 선수 다리 사이로 공을 빼내면서 영어로 nutmeg이라고 하죠. 한국어로는 알. 순간적인 드리블로 상대 선수 세 명을 바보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cutback.
De Jong.
Cutback된 공을 이십구 번 켄 선수가 마무리.
Dann dieser Antritt, diese Dribbelstärke.
이 정도면 사실상 뭐 정우영 선수 영 점 구 골이죠.
Er ist extrem Dribbel- und Antritt stark, kommt da in den sechzehner.
정우영 선수가 예전에는 측면 자원으로서 우측에서 크로스를 많이 시도하고는 했는데 요즘에는 또 짧게 짧게 풀어가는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Und die Chance für Kern oder Seite. Jong. Ab in der Mitte.
남은 시즌 잘 마무리하고 구십구 년생 이제 슬슬 일 부 리그에서 입지를 잡아나가야 하지 않나 생각해 봅니다. 정우영 선수가 보여준 좋은 모습들 보시죠.
De Jong. Dann dieser Antritt, diese Dribbelstärke. Er ist extrem Dribbel- und Antritt stark, kommt da in den sechzehner. Und die Chance für Kern oder Seite.
Hält aber den Ball irgendwie im Spiel. Ja, kein Foul an Jong. Flanke Richtung Arp. Da hinten ist Jong. Kriegt den auch nochmal unter Kontrolle. Hat nicht mehr ganz so viel Rotation drin war. Das hat dieser Mannschaft auf jeden Fall gut getan. Und wieder ein Ball aus dem Mittelfeld. Jong sofort weitergespielt auf Fiete. Ah, Buntic. Jong. Der taucht manchmal auch für einige Minuten, taucht manchmal auch für einige Minuten ganz schön unter, aber Bayern kombinieren wieder. Jong. Yilmaz mit stark weitergeleitet und jetzt wieder Wu Yong Jong mit Hochgeschwindigkeit unterwegs. Läuft auf Pausen. Jong. Ab in der Mitte. Ach, aber der Ball ist wieder bei den Bayern. Jong. Nochmal rüber.